현역가왕2 강문경, 부모 결승전 참석 불가 통보 아버지 눈물 펑펑, 무슨 일? 현역가왕이라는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과 가족, 그리고 애정이 녹아있는 감동의 서사가 펼쳐지는 곳이다. 특히 강문경의 결승전 무대 전날 부모님께 결승전 참석 불가를 통보한 소식은 팬들 사이에서 여러가지 감정을 불러일으켰다. 팬들은 이 결정의 이면에 숨겨진 깊은 사연과 의미, 그리고 가족에 대한 사랑과 책임감을 읽어내며 여러 각도로 분석하고 있다. 우선 강문경이 결승전 당일 부모님과 함께 한 무대를 기대했던 팬들에게 이번 소식은 큰 충격으로 다가왔다. 그동안 무대 위에서 보여준 강문경의 매력은 단순히 완벽한 퍼포먼스에 그치지 않고 가족에 대한 깊은 애정과 감사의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졌기 때문이다. 얼음 왕자라 불리던 그의 모습과는 달리 무대 뒤에서는 온몸으로 가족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며 부모님과의 따뜻한 교감을 이어온 그의 인간적인 면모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러나 결승이라는 거대한 무대 앞두고 부모님의 참석을 포기하겠다는 그의 결정은 단순한 스케줄 문제나 형식적인 이유를 넘어선 그만의 깊은 사유가 있었을 것으로 추측된다. 팬들이 생각하는 주요 논리적 분석 중 하나는 바로 무대의 무게감과 부담이다. 결승전이라는 최종 라운드에서 강문경은 자신에게 부여된 역할과 책임, 그리고 그 무대가 가져올 감정적 부담을 깊이 고민했을 것이다. 무대 위에서 자신의 모든 감정을 쏟아내야 하는 순간, 관객들의 열렬한 응원과 그 순간의 압도적인 분위기 속에서 가족이라는 가장 소중한 존재가 함께할 경우 오히려 그 무게감이 배가 될 수 있다는 우려가 팬들 사이에서 제기되고 있다. 이 무대는 단순히 노래 한 곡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인생과 사랑, 그리고 고통까지도 모두 담아내야 하는 거대한 서사시와도 같다. 결승전에 빛나는 스포트라이트 아래에서 강문경은 자신의 내면 깊숙이 숨겨진 아픔과 기쁨을 한없이 끌어올려야 한다. 그러나 동시에 사랑하는 가족이 그 자리에 함께 한다면 예상치 못한 감정의 폭발이나 과거의 상처들이 새록새록 터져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점에서 가족의 존재가 오히려 그의 심리적 균형을 흔들 수 있다는 두려움이 자리 잡았을 것이다. 특히 가족과 함께하는 순간은 평소 그가 겪어온 온갖 고난과 역경을 잊게 해주는 위안의 순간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무대 위에서 보여줘야 할 강인함과 집중력을 방해할 수 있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 팬들은 강문경이 무대 위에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선보이기 위해 혹은 무대 뒤에서 가족과의 감정적인 충돌로 인해 불안정해지는 모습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부모님께 무대 참석을 양해해달라고 미리 요청한 것으로 해석하고 있다.
이러한 결정은 단순한 스케줄 조율을 넘어 무대에 임하는 진지한 태도와 감정의 세밀한 관리가 필요함을 보여준다. 강문경은 결승이라는 극적인 순간에 자신이 온전히 집중하여 한치의 흔들림 없이 모든 감정을 쏟아낼 준비를 하고자 했던 것이다. 팬들은 이와 같은 선택 속에 담긴 그의 내면의 깊은 고민과 무대 위에서 보여줄 자신의 최상의 모습을 향한 열망을 엿볼 수 있었다고 믿는다. 또한 이 결정은 가족에 대한 사랑과 책임감 사이에서 갈등하는 그의 모습을 여실히 드러낸다. 무대 위에서는 아티스트로서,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때로는 서로 상반된 감정들이 교차하기 마련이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하는 따뜻한 순간은 물론 소중하지만 결승이라는 중대한 순간에 그들이 가져올 수 있는 예측 불허의 감정적 파장이 그의 무대를 더욱 불안정하게 만들 수 있다는 점은 결코 가볍게 여길 문제가 아니다. 팬들은 강문경이 이번 결정을 통해 자신이 선택한 무대 위에서 온전한 집중과 감정의 정제된 표현을 이루고자 하는 의지를 보았다고 평가한다. 이는 마치 폭풍 전야의 고요와도 같은 순간 모든 외부 요소들을 배제하고 오로지 자신만의 세계에 몰입하려는 의지의 표현처럼 느껴진다. 무대의 무게감과 부담을 감내하기 위한 그의 선택은 결국 자신이 만들어낼 그 놀라운 퍼포먼스의 기초가 될 터였다. 결국 팬들은 이러한 결정을 통해 강문경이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고 무대 위에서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모습을 완벽하게 구현할 것이라는 믿음을 더욱 확고히 하게 되었다. 그가 보여줄 무대는 단순한 경연 이상의 감동과 울림을 선사할 것이며 가족과의 애틋한 이별 뒤에 찾아올 그의 눈부신 순간을 기대하게 만든다. 이처럼 강문경의 선택은 감정의 폭발을 미연에 방지하고 결승 무대에서 모든 것을 쏟아부을 준비를 마친 그의 철저한 프로 정신을 보여주는 동시에 가족에 대한 깊은 사랑과 그로 인한 부담을 극복하려는 한 사람의 진솔한 마음이 담긴 결정으로 평가된다. 또 다른 관점은 사생활 보호와 심리적 안정에 관한 것이다. 강문경은 지금까지 무대에서 보여준 완벽한 이미지와는 별개로 개인적으로도 매우 섬세하고 감정이 풍부한 인물로 평가된다. 팬들은 그가 부모님과의 애틋한 순간들을 소중하게 여기는 한편 결승전이라는 중대한 순간에 자신의 내면의 불안이나 과도한 감정적 폭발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가족에게 잠시 거리를 두도록 요청했을 가능성을 제시한다. 이러한 결정은 단순히 부모님의 부재를 요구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무대에서 최상의 퍼포먼스를 발휘하기 위한 하나의 전략적 선택일 수 있다는 점에서 팬들의 공감을 얻고 있다.
더불어 강문경의 아버지가 눈물을 흘린 모습은 단순한 감정 표현을 넘어 가족 간의 깊은 연대감과 상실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자식의 성공을 향한 애정이 교차하는 복합적인 심리 상태를 드러낸다. 팬들은 이 모습을 보며 결승전이라는 중요한 순간에 가족이 함께 할 수 없게 된 아쉬움과 함께 강문경이 무대에 오르기까지 겪어온 감정적 고통과 희생을 함께 공감한다. 이는 단순한 경기 이상의 인생의 한 장면처럼 느껴지며 한편의 드라마와도 같은 서사가 팬들의 마음속 깊은 울림을 자아낸다. 또한 이번 결정은 한국 전통 가족문화와도 일정 부분 연관지어 해석될 수 있다. 한국 사회에서 가족은 언제나 최우선의 가치로 여겨지며 부모님과의 관계는 삶의 근본적인 기반이자 힘의 원천으로 인식된다. 강문경이 결승전이라는 중대한 무대 앞두고 가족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또는 가족 스스로의 안위를 생각해 이번 결정을 내렸다는 해석은 팬들 사이에서 뜨겁게 논의되고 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선택을 넘어서 한국 사회의 가족 중심 가치관과도 맥을 같이 한다고 볼 수 있다. 더불어 결승전이라는 극적인 순간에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무대의 긴장감과 감정의 격류는 강문경에게 커다란 심리적 압박으로 작용했을 가능성이 크다. 무대 위에서의 환호와 함성, 그리고 실시간 문자 투표라는 외부의 압박은 그 누구에게나 큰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다. 팬들은 이러한 환경 속에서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고 최상의 결과를 내기 위해 가족의 정서적 지지보다는 스스로의 집중력을 우선시하는 결정을 내렸을 것이라고 분석한다. 이는 결승 무대에서 자신의 기량을 최대한 발휘하고자 하는 강렬한 의지의 표현이기도 하며 동시에 팬들로 하여금 그의 결연한 의지를 더욱 믿게 만드는 요소로 작용한다. 마지막으로 강문경의 이번 결정은 단순히 단발적인 사건이 아니라 앞으로 그의 무대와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중요한 순간으로 평가된다. 팬들은 그가 이번 결정을 통해 내면의 갈등을 극복하고 한층 더 성숙한 아티스트로 거듭날 것이라는 기대감을 품고 있다. 비록 이번 결승전에서 가족과의 따뜻한 순간을 공유하지 못하더라도 그의 무대에는 언제나 가족에 대한 깊은 사랑과 감사가 묻어나오리라 믿으며 앞으로 펼쳐질 그의 도전에 뜨거운 응원을 보내고 있다. 이처럼 현역가왕2의 결승 무대 전날 강문경이 부모님께 결승전 참석 불가를 통보한 결정은 단순한 일정 조율이나 형식적인 문제가 아니라 그의 내면에 깊이 자리한 가족에 대한 사랑과 책임감, 그리고 극한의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기 위한 치열한 심리적 준비 과정이 담겨있는 것으로 분석된다.
팬들은 그가 이번 결정을 통해 더욱 강인해지고 한층 더 완성도 높은 무대를 선보일 것이라 믿으며 그가 앞으로 펼칠 무대에 대해 큰 기대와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각박한 연예계의 경쟁 속에서도 인간적인 따뜻함을 잃지 않고 가족과의 사랑을 소중히 여기는 그의 모습은 우리 모두에게 잔잔한 울림을 주며 앞으로도 그의 행보를 지켜볼 팬들의 기대감은 더욱 커져만 가고 있다. 국제 언론은 현역가왕2 강문경의 부모 결승전 참석 불가 통보 소식에 대해 극적인 반응을 보이며 전 세계 미디어의 주목을 받고 있다. 해외 주요 언론 매체들은 이번 사건을 단순한 연예 뉴스가 아니라 가족에 대한 깊은 애정과 아티스트로서의 헌신이 교차하는 인간 드라마로 평가하고 있다. 한 유럽 일간지는 강문경의 결정은 단순한 개인적 선택을 넘어 그의 내면 깊은 곳에 자리한 책임감과 희생정신을 반영하는 상징적 사건이라며 그의 결단이 무대 위에서 최고의 모습을 선보이기 위한 필연적 선택임을 강조했다. 이 신문은 또한 가족과의 이별이 가져올 감정적 파장을 미리 차단하고 오로지 무대에 집중하기 위한 그의 전략적 선택이라고 평하며 이번 사건을 통해 한층 더 성숙한 아티스트로 거듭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다. 또 다른 미국의 유명 매체는 연예계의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이면에는 항상 인간적인 고뇌와 갈등이 존재한다며 강문경의 결정을 두고 이것은 단순한 스케줄 문제가 아니라 감정의 폭발을 예방하고 자신의 감정을 철저히 관리하려는 프로페셔널한 자세라고 분석했다. 이 매체는 또한 가족이라는 가장 친밀한 관계가 때로는 무대 위에서의 집중력을 흐트러뜨릴 수 있다는 점에서 그의 선택은 무대의 완벽한 연출을 위해 불가피한 희생이었다라는 의견을 피력하며 그의 결정을 긍정적으로 평가하였다. 아시아의 한 저명한 미디어 역시 강문경의 부모님과의 결별 소식을 두고 한국 전통 가족문화의 깊은 의미와 맞물린 복잡한 심리적 갈등을 엿볼 수 있다고 전했다. 이 매체는 가족과의 단절이 아니라 오히려 무대에서 모든 감정을 쏟아내기 위한 순수한 결심이라며 국제사회가 주목해야 할 한국 문화의 독특한 감정 표현 양식을 재조명했다. 또한 중동 지역의 한 언론은 강문경의 이번 결정은 개인적 희생을 감수하고 예술에 전념하는 진정한 예술가의 모습이라며 그의 결단이 세계적으로 공감대를 형성할 만한 가치 있는 사건이라고 평가했다. 이와 같이 국제 언론은 강문경의 결정에 대해 각기 다른 시각에서 극적인 평가를 내놓으며 이번 사건이 단순한 연예 뉴스 이상의 사회적, 문화적 의미를 지니고 있음을 재확인했다.
결과적으로 현역가왕2의 이번 결승전 전야제는 전 세계 미디어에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강문경의 감정적 결단과 그 배경에 있는 깊은 인간미에 대해 뜨거운 논의와 찬사를 이끌어내고 있다.